자, 오랜만에 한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대놓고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추천을 드리기도 했던 기업이고요. 뭐 처음 말씀드렸을 때가 이제 11월 달이었나요? 예, 10월, 11월이었는데 이때 말씀드리고 난 이후에 뭐 한두 달 만에 이제 50% 가까이 급등을 하는 바람에 단기적인 차익 포인트를 좀 저희가 들어갔고요. 그리고 나선 주가 밀리고 횡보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도 뭐 박스권 구간이긴 한데 보시면 뭐 바닥권과 저항권을 좀 낮춰가는 듯한 해서 뭐 전형적인 삼각수렴 패턴이 좀 가까워지는 것이 아닌가. 그 상황 속에서도 이제 장기 이평은 우상향 유지하고 있거든요. 자, 이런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오늘 과연 유의미한 그런 움직임을 좀 기록하는 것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반등에 그칠 것인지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한전 5% 상승하는 이유 먼저 체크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한국전력공사입니다. 자, 한전 같은 경우 이제 시총이 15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매출액이 보시면 58조입니다. 한전과 가스공사, 한국가스공사 이 두 기업만 합치더라도 시총이 이제 우리나라 2위? 네, 그 정도까지 올라가거든요. 아니, 매출액 기준. 그 정도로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공기업이고, 사실은 뭐 지금이야 삼성이 압도적입니다만 좀 몇 년 전, 그런 흐름만 봤을 때는 또 한전이 우리나라 최고 기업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컸었던 그런 기업이었습니다. 근데 뭐 최근에 아무래도 이제 전기세 관련해가지고 이번 정부 들어서 전기세 관련 부분이 좀 할인이 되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시총도 좀 낮아졌었는데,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 더 낮아질 길은 없거든요. 그게 일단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전기를 쓸 일이 많다라는 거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운영이 이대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부분들, 그 부분에서 이제 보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전이 오늘 올랐는데 컨택 설립 또 운영 자금으로 645억 원 출연을 했다라는 내용이 있고요. 그 외의 내용들 보시면 한전 공대 설립 운영 자금 뭐 이런 이슈들이 있네요. 자, 그럼 뭐 큰 내용이라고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저희는 좀 숲의 관점에서 한전을 다시 한번 좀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전 같은 경우 제가 뭐 거의 무조건 오를 거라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, 뭐 시간은 걸린다, 시간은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자, 보시면 16년도에 주가 6만대였습니다.
6만대였는데 이때와 지금의 다른 환경은 유일하게 이때는 이제 돈을 좀 잘 벌고 있는 상황이었고, 그리고 나서는 뭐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오면서 뭐 전기세, 그런 부분들의 소비자의 이제 서민들의 이 지갑을 좀 책임져 줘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계속 밀려왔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 포스트로 이제 저점을 찍었는데 그 이후에 이렇다 할 만한 대형 반등은 나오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뭐 차트적으로 보시면 122평, 월봉 기준인데 122평 돌파가 나오기 시작했고, 전반적으로 이제 하향 추세를 좀 늦춰가는 그런 국면에 진입하기도 했습니다. 한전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, 일단 첫 번째 말씀드렸지만 한전이 더 이상 지금 뭐 낮출 대로 낮춰 있는 주가고 또 전기세, 그런 측면에서 이게 더 낮아질 수가 없습니다. 매출액이 60조인데 시총이 15조면은 보통 이제 기업과 이 기업의 어느 정도 정상적인 가치 평가를 좀 하기 위해서는 시총과 매출액이 거의 1대1 비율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요즘은 그렇게 많이들 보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4분의 1 토막이다 라는 부분이고요. 그게 1번. 그래서 뭐 바닥이다 라는 부분이고, 2번 코로나죠. 코로나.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뭐 앞으로도 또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제 국가에서 아무래도 코로나 위로금이라는 명목으로 재난지원금을 이제 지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이런 부분을 좀 감안을 했을 때 분명 코로나 이 재난 상태로 인해서 국가에서 뭔가 나간 이 지출액은 굉장히 많아요. 그죠? 이게 뭐 국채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는 거고, 그럼 결국에는 이걸 해결을 뭔가를 해야 되는데, 국가에서 빚이 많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 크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뭐 소비세가 있죠. 네, 소비세. 소비세가 있을 수 있고요. 또 두 번째는 이제 각종 취등록세 같은 것들, 뭐 이런 부분이 있고요. 뭐 부가세, 그죠? 부가세 뭐 이런 거 있습니다. 수정을 좀 할게요. 소득세, 네, 소득세, 뭐 취등록세, 부가가치세, 네, 이런 측면으로 이제 고려를 할 수가 있는데, 이 취등록세는 이미 지금 많이 만지고 있죠. 국가에서 뭐 아파트 이런 걸로 이제 많이 만지고 있어서 이 카드는 뭐 어차피 못 써요. 못 쓰는 카드고, 소득세, 이 종합소득세를 건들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한 달에 300만 원을 버시는데 여기서 코 뛰고 장 뛰니까 250 들어와요. 근데 여기서 또 코 뛰고 장을 또 뛴다 그러면은 이게 250이 아니라 240이 들어와 버리는데, 이거를 허락할 수 있는, 허용할 수 있는 그런 국민들이 몇이나 있을까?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고, 초고소득자들을 대상으로 한 과세? 그것도 한계가 있습니다. 그리고 금액이 그만큼 충족이 못 되죠. 그러면 이제 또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게 부가세. 부가세인데 이 부가세도 못 건드려요. 지금 보시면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. 물론 인플레이션이 물가 상승만 한다고 해서 인플레이션이 오는 건 아닙니다만 물가가 이미 좀 오르고 있어요. 그런 상황에서 부가세를 매겨버리면 예를 들어서 1,000원짜리 과자가 있다. 이런 과자가 있으면 여기서 이제 부가세가 10%잖아요. VAT가 10%니까 1,100원에 판매를 했어요. 근데 부가세를 15%로 올렸다. 20%로 올렸다. 그럼 분명 이제 수백 조의 세금이 더 거칩니다. 하지만 이 가격이 1,200원이 되어버립니다. 과자가 1,200원이 된다는 거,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큰 얘기인 게, 예를 들어서 대파를 사는데 이게 1,000원이었는데 이게 1,100원이 되어버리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 그런 거 올라가고요. 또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판매 가격 올라가게 되고요. 이러면 이게 끝이 없습니다. 이게 진짜 인플레이션으로 올 수 있죠. 그러면 그나마 좀 덜 손에 가면서 건들 수 있는 게 뭐가 있냐? 전기죠, 전기. 전기는 일단 국내 전기 70% 정도는 대기업에서, 기업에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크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게 포스코죠. 포스코에서 전기 진짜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 전기를 통해서 또 거기서 이제 기타 수소들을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. 근데 이 수소가 형성되는 이 전기 사용량, 여기가 굉장히 커요. 그럼 가정용은 30%입니다. 그러면 이 가정용에서 쓰는 게 부담이 훨씬 적어요. 전기는 의무 사용이니까 사람들이 쓰는 만큼에 대해서 부과하는 거고, 그냥 과거로의 회귀 정도? 그 정도만 그냥 이어간다라고 가정을 한다면, 한전이 그냥 지금 적자인데 플러스 한 10% 정도만 본다고 쳐도 1년에 6조씩 걸립니다. 6조씩. 그죠? 6조 가까이가 이제 현금으로 남아 돌게 돼요. 그럼 이 6조라는 돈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10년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러면 60조가 되죠. 그럼 지금까지 나갔던 이 재난지원금들, 국가 차원에서 나갔던 돈들, 그런 것들을 회수할 수 있는 수준. 근데 이게 단순히 한전이 아니라 가스까지 포함하고 한다고 치면, 이게 80조, 100조 이렇게 되거든요, 1년에. 그렇게 되면 어마어마해진다. 그렇게 볼 수 있죠. 그래서 분명 전기세 인상해라 이렇게 강요를 하거나 저희가 그렇게 바란다기보다는 어쩔 수 없는 운명이다, 라고 볼 수 있겠고요. 한전 같은 경우 간단히 다시 한번 보시면 지금 뭐 매출액이 이제 60조 가까이 나오고 있고, 재무도 보시면은 또 이게 명분이 또 맞아 떨어집니다. 재무를 좀 보시면 그동안 이제 적자를 좀 봐왔어요. 그죠? 네, 적자를 좀 봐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 이제 흑자를 돌릴 만한 명분이 지금 어느 정도 주어져 있고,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뭐 앞으로 연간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 뭐 지속적으로 이렇게 늘어날 가능성이 좀 높다. 점진적이나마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, 이거를 어떻게 만지냐에 따라서 보시는 것처럼 이 16년도 같은 영업이익이 12조가 났습니다. 그러니까 장난 아니거든요. 이거를 어떻게 만지냐에 따라. 네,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국가에서 분명 만질 수밖에 없는 카드고, 그 카드를 어느 정도로 만지냐의 차이, 네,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길게 보면 뭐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고, 또 만지작거릴 카드는 많고 하니까 길게 보면 관점은 나쁘지 않다. 오늘 당장은 어떤가? 오늘 당장은 지금 뭐 일시적인 반등 정도로 일단은 보여지고요. 기존의 저항세를 뭐 강하게 돌파 마감했다 라고 보기는 좀 버거운 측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켜보시는 게 맞겠고요. 뭐 주가는 2만대 초중반 오면 뭐 매수는 장기적 관점에서 가능하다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